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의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전원주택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당 판교 죽전 자차 십 분 십오 분으로 분당과 죽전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전망 좋은 칠억대 능평동의 전원주택입니다. 또 능평동의 전원주택 마을 단지 내에 숲세권 전망 좋고 또 남서향의 햇살이 가득한 인테리어 예쁜 능평동의 전원주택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죽전 자차 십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이 도보 칠 분 거리로 분당 서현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자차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 칠억 오천입니다. 대지는 오십팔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사십육 평입니다. 또 난방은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개별 정화조가 있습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네, 들어가는 현관 입구, 이 공간에 현관문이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또 정면으로 신발장 한 칸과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 깔끔하게 일가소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좌측에는 일 층에 방 공간이 있고요. 우측으로 주방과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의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서향창이고 좌측으로 보이는 창이 남향창입니다. 그러니까 남서향으로 집 안에서 채광이 좋고요. 또 거실의 조명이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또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에서 이렇게 산 전망이 좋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 공간에는 더 이상 집이 들어서지는 않습니다. 숲세권 전망이 좋고요. 거실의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서 바로 나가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테라스에는 따로 관리하지 않게 합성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사용하기 좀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예쁜 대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테라스에서 바로 사용하는 공간들이 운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수도 설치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좌측에 보시면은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대나무가 심어져 있어서 테라스 공간이 사용하기 좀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들어오는 입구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우측에 계단 부분이 있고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은 들어오는 현관 입구 쪽이 있습니다. 이 공간에 스카이 어닝이나 뭐 sunroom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방 공간도 상부장, 하부장이 다 밝은 톤으로 되어 있고 또 포인트로 원목 소재가 되어 있어서요. 주방이 화사하면서 아늑해 보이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어서 이 공간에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셔도 좋고요. 또 식탁은 이쪽 부분에 식탁을 놓고 사용하시면 뭐 사 인용에서 육 인용, 팔 인용까지 놓으셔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우측에 삼성 광파 오븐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주방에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싱크볼 사각 스퀘어로 넓게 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으로 인덕션 삼 구 되어 있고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은 하측걸로 되어 있고요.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이렇게 하측걸로 주방에서 식탁 인근에서 좀 가깝게 또 인덕션이 한 구가 되어 있어서 주방 활용하시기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삼성 냉온풍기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깊이가 깊게 되어 있어서 어떤 냉장고 용량 큰 거 갖다 놓으셔도 공간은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이 거실 우측으로 있는데요. 이쪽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보일러는 나비엔 일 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 공간이 있고요. 네, 일 층 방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어르신 계시면 이제 어르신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 삼성 냉온풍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에서도 먼 산이 보이는 전망이 좋습니다. 인근에는 다 전원주택 단지가 잘 되어 있고요. 또 계단 밑에 공간을 이 작은 방에서 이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게 잘 되어 있어서 이쪽에 이제 아, 물건 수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공용 욕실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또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 단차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냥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의 계단을 보시면 바닥이 포세린 타일과 동일한 제품으로 계단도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의 폭도 넓고 올라가는 높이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바닥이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안방이고 우측에는 이 층에 방이 있습니다. 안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공간이고 안방에서 우측에 창은 서향창이고 안방에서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남향창입니다. 그래서 안방에서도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 또 안방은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관리하기 편하게 타일 마감되어 있어서요. 사용하기 좀 편하게 되어 있고 위에는 강화 유리로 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거의 동네가 전원주택 단지로만 되어 있어서 숲세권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안방에 층고가 고야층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높아요. 그래서 좀 더 개방감도 있고 또 안방에 삼성 냉온풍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도 넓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디귿자 동선으로 정말 수납 여유 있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랍장도 양쪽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 놓을 수 있게끔 유리장도 짜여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 보시면은 파우더룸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욕실인데 호텔식 스타일의 욕실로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세면대가 두 개로 부-, 구분되어 있어서 좀 사용하기 편하게 공간 잘 되어 있고요. 또 거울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고요. 두 군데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욕조가 이렇게 욕조 사용하기 편하게 골조로 욕조 되어 있네요. 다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샤워는 이쪽 공간에 샤워할 수 있게끔 다 벽면에 매립되어 있어요. 수전을. 그리고 네, 욕조 되어 있고 또 간접 조명이 되어 있네요. 또 욕조를 좀 편하게 사용하게끔 이렇게 욕조 안에 들어가는 작은 계단 부분도 해두었네요. 안방 욕실이 럭셔리합니다. 요즘에는 안방 드레스룸과 욕실이 잘 나온 거 많이 선호하시죠. 거의 대부분 안방에 포인트를 준 것 같습니다. 계단 내려가는 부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짜여져 있고 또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위에는 삼성 거 냉온풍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층고가 고야층으로 층고가 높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층의 방도 사이즈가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에서도 이렇게 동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이 층의 방 공간입니다. 이 층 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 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창도 넓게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좀 사용하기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경, 분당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새로 오픈한 칠억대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아늑해 보이면서 모던한 느낌으로 예쁘게 되어 있는 전원주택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